지금 이번에 전동 구동계로 업그레이드한 우리 망치형의 케니보SL이 되겠습니다. 자, 이게 바로 전동 구동계가 되겠습니다. 이제 옛날같이 기계식이 아니라 다 이제 전자식으로 이제 변속을 하는 거죠. 자, 그 얘기는 이게 돈이라는 겁니다. 돈. 자, 이 자전거에 들어간 돈이, 예, 비록 크진 않지만 한 장 넘게 들어갔습니다. 한 장 넘게.
네 자전거가. 내 자전거는 안 들었어.
아니요. 예?
난 안 들었어 그렇게.
근데 이제
나는 안 들었어. 넌 들었어도.
아, 그쵸. 제 거는 1.2, 2, 3장? 아, 이번에 브레이크까지 바꾸게 되니까 이게 제 자전거인데 아직 브레이크는 바꾸지 않았지만 브레이크까지 바꾸면,
야, 너 왜 자꾸 그런 영상으로 날 박제시켜?
예?
좀 좋은 이미지로 날 박제시켜도 늦자를 파는지 안 보여줘.
형 사랑합니다. 좋은 이미지의 우리 형 항상 동호회에서 냉철하게 신랄하게 우리 라이딩을 이끌어주고 계시는 우리 망치형 좋은 이미지에 <laughs> 뭐를
나 그런 이미지야? 나 다른 이미지. 나 다른 이미지 해야겠다. 안 되겠다.
아,
아니 뭐 운전하다 한번 보내요.
어? 아, 뭐, 자, 이제 동호회 룰이 바뀌었습니다.
해결하죠.
가장 늦게 오신 분이 이제 모든 비용 정산하는
예. <laughs> 예, 맞아요. 네, 난 내가 늦은 줄 알고 카드 챙겼는데 카드가 없네요.
잡무를 하게 되는데 지금 우리 민호님도 늦게 왔습니다.
아, 맞아, 잡무. <laughs> 잡무.
지금 약속 시간보다 15분 늦었지만 다행히 꼴찌가 아니라서, 아하, 이번에 비용 정산 면제입니다.
<laughs> 면제.
근데 참고로 태범이 못 나오면 바로 마지막 지금 현재 오신 우리 민호님,
아, 아니죠, 형. 형, 그거 있잖아. 약 나온다고 했다가 못 나오면 뭐다?
뭐다. 자, 민호 간다.
뭔데요?
<laughs> 예?
아니죠. 그건 결석인데.
결석인데, 아, 그거는 결석 처리에 대한 이제 동호회 룰은 그때 가서 만들어야 되는 거지.
그거는
이건 예외사항이잖아. <laughs>
결석에 대한 거는 뭐 이제 뭐 한 달 독박 이런 식으로 해야죠.
야, 왔어. 저 왔어.
왔어요? 오케이, 끝.
아, 끝. 아, 예.
걱정 없어.
네, 아, 좋습니다.
네, 걱정 없습니다.
어우, 태범 long time no see. 그리고 앤 당첨 축하해.
뭘?
어?
뭘 당첨해?
오늘 그 온갖 시다발이 다 한다고 얘기 들었는데.
댓글을 늦게 다신 분이 하는 거 아니야?
동호회 어?
아니야.
아, 참고로 이 형님은 따로 탄대. <laughs> 아, 축하드립니다. 아유, 오늘 어떻게 <laughs> 원래 지금 민호가 할 줄 알았는데 지금 왔거든.
인정할 순 없지만 우선은
야, 간발의 차로 너가 하게 됐다. 야. <laughs> 좀만 일찍 오지. 아유, 도끼개끼였는데 아쉽네. 그러니까 저번 주에 이어서 2연타 하실 줄 알았는데 오늘은
아니 도착하자마자 출발할 수 있는 사람 기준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난 바로 갈 수 있는데 아직 준비들이 안 됐는데?
아, 예.
어?
아니야, 준비 안 된 사람, 여기 한 명.
<laughs> 어쨌든 뭐 꼴찌들 알아서 하시고. 자, <laughs> 제일 늦었다는데?
뒤에 가면은 똑같이 할 거잖아.
첫 번째, 우리 형 네 번째.